兄弟兄弟，我救你队友，我救我队 友，你救你队友可以吗？
두유 좋아하니? 아, no no, 나 유당불내증.
啊？
어? 그래, 황금은 무조건 하나는 떠. 우와! 뭘까? 와! 이제 설맞이 대축제라 해가지고 이거 보니까 이쁘던데? 그래서 보니까 이모트가 이게 귀엽더라고? 그리고 아니 이거 진짜 탐나. 따따따따따따따따 너무 마음에 들어. 그래서 한번 뽑아볼 겁니다. 열심히 모은 골드로. 아, 골드랜다. BP 20개 까보자. 가볼게요. 슛! 자, 일단 황금 떴고요. 오케이, 2개. 가자! 왼쪽부터 따잇! 어후! 따잇! 아우! 자, 다시 가봅시다. 10개. 따잇! 그래, 황금은 무조건 하나는 떠. 우와! 아래쪽부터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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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짜잔.
아, 그렇지. 하나는 떠야지. 그렇지. 하나는 떠야지. 하나도 안 뜨면 나 지금 마음이 좀 섭해. 슛! 아, 상자 하나만 더! 나이스! 자, 이러면 상자 3개죠, 벌써. 자, 제가 원하는 거 다 필요 없고요. 이 춤! 춤 원합니다. 춤! 제발! 춤! 이거 춤 나오나? 아이씨! 4점? 내가 원하는 건 4.5%인 거잖아. 4.5%, 4.5%, 4.5%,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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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황금이 뜨면 안 되는데! 뭘까? 오! 뽑았다! 뽑았다! 아, 뭐 요롱농? 아니 근데 필요 없고 이모트 이거! 따따따따따따따 제발 나와. 제발! 한 번만! 아 잠깐만, 황금은 이모트가 아니다. 아! 아! 이렇게 나와도 돼요? 아, 뭐 이번 확률 좋네? 그게 아니라 <laughs> 난 춤을 원한다고. 어? 우와, 이거 뭐야? Wow! Hey! 호! 아! 귀엽네. 아, 춤 맞네? 오, 아, 살 수 있다. 다행이다. <laughs> 나 이거 바로 사. <laughs> 내가 원하는 거 떴어. 난 그럼 끝. 어, 이진아, 너 저거 해봤냐?
어, 여보세요. 어? 어느 거?
이번에 나온 거? 스킨 까봤어?
아, 그거 몇 개 까봤어.
몇 개 까봤어? 나왔어?
안 나왔어. 그거 떴어.
안 나왔어?
어, 스프레이. 너 뭐, 비티카로 왔냐?
<laughs>
못 떴는데.
아, 뭐, 아, 별거 아니야, 근데.
근데, 아, 못 떴는데, 그래서.
어?
총? 아니면은 옷?
아, 뭐, 총 2개 다 떴는데?
<laughs> 진짜 개소리 하지 마.
<laughs> 야! 아니, 근데 이게 만들려면 크레딧이 너무 많이 든다.
와, 진짜. 어.
야, 이거 별로 떠도 안 좋은데?
아, 지워, 그냥 그거. 그 크레딧으로 바꾸는 게 더 이득이야.
아, 지울까, 그냥?
어.
어, 알았어, 알았어. 따따따따따따따따.
네, 너다운 거 샀다, 너다운 거 샀어. 나 진짜 현실에서 저러고 <laughs> 다닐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거 같이 출 수 있는 거야. 이거 가자. 따따따따따따. 그리고 에란겔이 다시 돌아왔어요. 가스통도 추가됐대 에란겔에.
음.
배그가 이번에 UI가 바뀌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거 만약 마시잖아요? 그럼 가운데 이렇게 떠요. 나 <laughs> 아드레날린 주사기 맞는 중. 처음 하는 사람들을 위한 패치란 것 같아. 야 맞다, 나 MK 써야 되는데 MK가 안 뜨네? 아 단판에 쓰면 되지 뭐. 이번 한 판만 쓸 수 있는 일회용도 아니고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스킬이 나한테 떡하니 떴는데.
아, 미안해. 너무 약올라가지고.
<laughs> 괜찮아 이진아. 너의 마음 이해한다.
어. <laughs> 아, 예.
가진 자가 좀 더 이해를 해줘야 되겠는 거 아니니? 그래 그래 이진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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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 그래. <laughs> 나 근데 구상이 이제 하나다. 이 사람이 아 이해할게.
아니, 가진 자니까. 나 일부러 그래서 잘했었어. 까빠. 깨졌니?
고마워.
까빠?
<laughs> 카파가 15 남았는데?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지, 그냥?
나 이번에 쓰러지면 3다야 이 새끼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이제 그리고 투척류 같은 거 내 손에 들고 있으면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투척류 전부 다 몇 개인지 뭔지 표시되고 보여드릴게요. 보이죠? 이렇게 들면 이렇게 떠요.
야, 차 있는데, 여기?
어디? 야 낙하산.
야, 나 뒤에.
아씨, 난 죽었고. 이진아 넌 할 수 있어. 아 내가 왜 이렇게 빨리 죽었나 했는데 너 3다였구나. 아 생각해보니까 왜 이렇게 빠르게 후두둑 까였지? 아무리 내가 이동했다 해도 그 정도로 까이진 않는데. 제발 제발.
제발! 3!
아 쉽다. 그래도 다 잡았다. 아 근데 그로자는 만들지 말까요 여러분? 그로자는 갈아버릴까?
야, 그거 한정판일 텐데 왜 갈어?
라고 할 뻔. <laughs>
계정 삭제를 해주라, 그냥.
너 마실 거 많아?
어, 많아. 많다고. 아, 달라고?
어. <laughs> 석탄 줄게.
<laughs> 어. 아.
<laughs>
어, 바로 깨달았어.
아니 내가 언제 준대? 달라고. <laughs> 내놔. 예측하다 이쁘다 그치? 넌 그게 없네?
야, 야, 그거. 흰차 타면은 그거.
야 10주개.
야, 쫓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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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 차 세웠다.
옥상에
옥상 하나 기절, 푸시. 아, 땡빙이 내가 맞았네.
兄弟兄弟，我救你队友，哦，我救我队 友，你救你队友可以吗？
두유 좋아하니? 아, no no, 나 유당불내증.
啊？
어?
不打，不打不打，你跳下去救你队友去，先队友性命，我
아니야, 안 먹는다고. 안 먹어.
还在二楼呢，你下去救你队友去，我也救我队友，
아이, 싫어. 싫어, 스키야. 아이, 두유 안 먹는다고, 안 산다고.
你赶紧下来救你队友呀！
你妈的逼吧！
<laughs> 아, 친구야, 알았어, 알았어. 아, 나왔다!
나 일단 핑 찍은데 내 저거 있긴 한데 너 지금 4페이지다. 그냥 너 혼자 해야겠다.
밀타 있잖아.
못 살릴 것 같은데?
조용히 해.
<laughs> 확인했다.
<laughs>
야, 참. <laughs> 쉽지 않네.
어떻게 증강해? 어떻게?
여러분 진강으로.
오케이.